안녕하세요. 자, 요즘은 학창시절 때 그 학교폭력 미투들이 이슈가 되고 있는 막 추세죠. 그래서 오늘은 이 학교폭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학교폭력을 하면 안 된다. 학교폭력 방지법이 강화되어야 한다. 학교폭력 가해자한테 너가 피해자 입장에 되어봐라. 이게 설교하는 말 등등. 머릿속으로는 다들 알고 있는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것만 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죠. 이게 바로 학교폭력입니다. 그래서 이 학교폭력을 좀 벗어나기 위해서 이 사람의 본성 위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학교폭력이 무조건 피해자들이 자처한 일이라서 가해자가 폭행하는 건 당연하다, 뭐 이런 의미로 말을 하지 않는 거 다시 한번 밝힙니다. 이런 의미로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. 가해자가 어떤 마음가짐이 들어야 알아서 폭행, 시비 이런 등등을 멈출 수 있는지 그 의도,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는 겁니다. 자, 거두절미하고 답은 정말 간단합니다. 너무 간단해요. 답은 뭐냐고요? 뭐 최고, 원탑까지는 아닐지라도 무시당하지 않을 정도의 강함, 매력, 성격, 두뇌 등등등. 자기의 무기가 있으면요, 학교폭력 당할 일은 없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학교폭력을 잘 당하는 유형은 일단 몸집이 작고 왜소해요. 그리고 성격은 소심하고 막 이래서 어쩌다가 이제 막 화를 한번 내요. 근데 화를 내지만 그게 상대방으로 전혀 어? 얘 너무 위협적인데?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지지가 않고 오히려 아 진짜 웃기네 막 이런 비웃음거리로 전락해버리며 뭐 말투라든지 생활에서의 태도 자체가 똑 부러진다 이런 개념보다 어리버리하고 어벙하고 아무튼 뭐 이런 유형들이 보면 그 가해자들의 괴롭힘 타겟으로 찍히는 것 같습니다. 즉 대인관계 형성도 어설프거나 못하는 유형 등을 말하며 이렇게 폭행 피해자로 이게 찍혀버리면은 이제 한두 명에서 시작된 괴롭힘이 마치 유행이라도 된 양 다른 애들까지도 이렇게 퍼져가지고 그 폭행 피해자를 괴롭히면서 때리는 등 점점 안 좋은 쪽으로 확대가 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폭행 가해자들은 이러한 피해자들을 통해서 반 친구들, 동기들한테 보여주는 자기 위치를 과시하고 뭐 금전적, 금전적, 뭐 아무튼 이런 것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이득을 보기 위해서 부당하게 폭행 가해자들이 나오는 것이에요.
이 괴롭힘, 폭행이 너무 좀 괴로워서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자문을 구하고 싶어서 얘기를 하면은 뭔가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얘기를 뭐 이런 조언을 해주는 경우보다 뭐 이런 식으로 도와주는 경우보다 그냥 뭐 반응하지 말아라, 참아라, 뭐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 등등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말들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 학교 폭력을 같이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들도 엮이게 될 것 같고 뭔가 더 이게 나중에 더 귀찮아질 것 같고 또 혹은 점점 뭔가 이제 어 뭐야 될까? 안 좋은 쪽으로 뭐 흘러갈 것 같고 아무튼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둘러대기만 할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반응하지 말아라. 반응하지 않으면요 계속 건드립니다. 아, 물론 그 괴롭히는 가해자가 한 명, 뭐 이 한 명 정도라면은 뭐 내가 계속 반응을 안 하면은 좀 가만히 있을 수도 있겠다, 그만둘 수도 있겠다, 이런 가능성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. 근데 한 명이 아니라 뭐 두 명, 세 명, 네 명이 가세한다면은 상대방이 반응을 안 해도요 자기들끼리 떠들면서 끝없이 괴롭혀요. 그리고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? 자, 가해자들을 똥이라고 표현한다면은 이 경우는 더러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. 무서운 거예요. 무서워서 피하고 싶은데 피해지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. 피할 수도 없어요. 아무튼 이제 어떤 이 그 학교폭력 피해자가 저한테 이런 상담을 한다면은 그냥 전 이렇게 말할 거예요. 뭐라고 말할 거냐? 어, 그 폭행 가해자들을 상대로 너네가 생각하는 만큼 난 절대로 만만하지 않은 상대다. 이 인식을 심어줘야 된다는 거예요. 뭐 이런 거에 뭐 매력, 두뇌, 싸움, 뭐 아무튼 이런 등등 뭐 다 가지고 이러면 더 더욱 좋겠죠. 더 완벽해지면 더욱 좋겠지만 뭐 다 가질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은 저 중에 그나마 내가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 하나 선택해서 절대로 나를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상대라는 거를 만들어라. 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물론 이건 선택입니다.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저런 노력들을 하느니 난 그냥 이대로 살겠다 라고 한다면은 그냥 막 그렇게 계속 참고 학교 다니는 방법도 있고요. 아, 물론 당연히 이 경우 폭행은 나쁜 겁니다. 가해자가 당연히 폭행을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옳은 거지만 그 사람들, 그 가해자들, 이 사람들의 본심은 전혀 그렇게 흘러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.
그리고 너무 괴로우면은 자퇴. 자퇴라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도 이제 뭐 많은 뭐 부모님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학교를 끝까지 다니게 한다, 뭐 이런 생각만 하죠. 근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뭐 그 학교 폭력 이런 거에 대해서 해결도 못한 상태에서 해결도 못한 상태에서 피해자 얼마나 괴로울까요? 저 괴로운 상태에서 공부가 머리에 들어올까요? 그리고 이게 학창시절에 대한 좋은 그 이미지, 기억이 남을, 남아있을까요? 학창시절 하면은 아마 지옥 같은 기억밖에 안 떠오를 겁니다. 이런데 굳이 학교를 다니는 것이 의미가 있나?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뭐 아무튼 간에 이제 결론을 짓자면은 내 자신이 바뀌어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요.